신공항의 호재지역 가산IC 인근 대도로 창고 급매매건 공장 네트워크스 부동산에서는 꾸준한 활동과 실적, 인근 부동산과의 공동중개로 많은 매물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산IC 부근 전면 35m를 접하고 있는 매력적인 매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면적은 대지 225평에 건물 90평입니다. 중앙 고속도로 가산IC에서 단 1km 거리에 물류이동이 탁월하며 좌청룡 우백호라는 풍수 지리적으로 뛰어난 조건을 갖추고 있어 사업 운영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할 것입니다. 주변에는 식품 제조 공장이 밀집해 있어 이 업종에 적합한 인프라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본 창고는 2종 걸린 제조 용도로 사용할 수 있으며 건축물 층고는 8.7m고 대도로에서 공장 내 큰 차 진입이 바로 가능합니다. 식품 제조, 수산, 농수산물 관련 업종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 업종이나 유통창고로도 손색이 없는 최적의 위치를 자랑합니다. 무엇보다도 매매가가 10억인데 인근 땅값과 비슷한 수준이라서 압도적으로 착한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정리해드리면 입지, 가격, 도로 컨디션까지 완벽합니다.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물건 내역 확인하겠습니다.
가산IC 인근 경북 대도로를 접하는 컨디션 완벽한 신축 물건으로 식품 제조 및 물류통, 도소매까지 적합한 창고 급매가건입니다. 소재지는 경북 칠곡 가산면 천평리고 대지 224평에 건물은 90평에 건축물은 2종 걸린 제조입니다. 매매가는 10억입니다.
매물 접수받습니다. 간단히 문자, 전화 주시면 직접 영상 촬영 후 적극적인 광고로 빠른 거래 약속드립니다.